아닌데. 아, 기다려봐.
I will see it done. The lion.
아니다, 이거 습격해가지고. 아, 습격이 안되네.
The lady calls.
아이씨, 이거 그냥 병력 죽이려고 했는데 소모해가지고 통골이나 좀 줄이게.
Praise Sigmar.
외교창을 어디서 본지 내가 까먹었네. 아, 요건가? 태도. 이걸로는 모르겠다.
To the wisdom of Valea.
일단 뭐 프로는 병력이 많아서. 아, 마리엔부르크 치게? 이거 연합군이 되나? 내가 나랑 같이 캐리어랑 여기 붙어 있으면은 전쟁을 한 명이 걸면 동맹으로 편성이 되고 그 동맹을 두 명이서 먹고 뒤짐? 그게 됨? 같이 쳐서 서로 컨트롤이 되나? 먹고 왜 전투 걸림? 뭔 짓을 한 거야 이거? 튀어나왔나? 쥐들이 공성전을 포기하고 나왔나?
일단 자전이 반반이니까 이길 수 있다라는 판단이었나 본데, 아니면은 그걸 수도 있어. 내가 지금 동맹이잖아요. AI는 내가 통수 칠 걸 모르고 있잖아. 그러니까 일단 나를 동맹이라고 생각하고 냅두고 이 전투에서 이기든 지든 어차피 캐리어 병력도 손실이 있을 거 아니야. 그럼 그걸로 저 마리엔부르크 공성전을 못 이긴다는 판단을 하고 튀어나온 건 아닐까? 아닌데 그렇게 생각하면 그냥 본대 병력도 공성전을 하는 게 더 유리할 텐데 왜 튀어나왔지? 머리를 굴려도 모르겠는데 <laughs> 공성전을 하면 더 편할 텐데. 뭐지? AI가 우리 대화를 들은 건 아닐 테고 그냥 생각 없이 튀어나온 건가? 모르겠다. 근데 맵 개좁음. 오, 맵 넓은 것 봐. 이래 보니까 또 멋있네. 일단 이렇게 병력 구성 중. 진영 시작했네. 야, 병력이 많다 서로. 뭐 장난 아닌데? 이래 보니까? 야, 이게 피하는 게 말이 돼, 이 기동이? 아, 방금 휜 거 보여요? 뱀자? 아니, 윤이 이게 이런. 야, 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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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미친 거 아니야? 에이, 야, 이거 날라오는 거 보고 피한다. <laughs> 미친. 알파고야? 아니, 이게 어떻게 이렇게 병력이 기동이 되지? 보병이? 말도 안 돼. 이거 유저들은 저런 움직임을 못 할 텐데. 이 개별 조정이 안 되잖아. 이게 S자로 이렇게 휘게 못 만들잖아, 라인을. 미친. 야, 걔도 이건 못 피했다. <laughs> 그리고 이거 행군 중에 걸려가지고 매우 피로함된 것 같은데. 행군하다가 전투 걸려가지고. 아, 이거 노린 건가 설마? 이게 그 캠페인 지도상에서 어떤 스탠스를 하냐에 따라서 그게 달리는데, 이거 행군하다가 전투 걸리면은 매우 피로함 돼가지고 이거 공격 속도인가? 뭐 그런 거 능력치가 막 깎이거든요. 설마 그거 때문에 같은 병력이라도 병력의 그런 활력 차이를 이용해서 지금 하는 건가? 이 매우 피로함이잖아. 이렇게 이 능력치가 깎이거든요. 이러면 그걸 노린 거면 대박. 그래서 이길 수 있다고 판단을 한 거지. 근데 마법은 활력이 안 달아. 이게 전투 능력이 엄청 떨어져요. 매우 피로함 되면은. 아, 매우 피로함 되면은 방어력 깎인다. 이 게임. 이게 모드로 수정을 안 했으면은 방어력이 깎일걸요? 그래서 데미지가 true뎀으로 들어올 거야. 어느 정도는. 평소에 비해서. 병력이 더 잘 녹는 거지. 얘들도 따로 모션이 있으려나? 뭐 같다? 그레이트 소드였네. 피가 12,000이에요. 오호. 2000밖에 안 달았네 이번에. 마법도 활력이 그게는 아닐 텐데. 아까는 막 한 5000 달더만. 데미지가 왜 들락날락하냐? 근데 모랄 빵나. 애들 다 털리네. 지금 공격을 별로 못하죠. 매우 피로함이라서 그럴걸? 이거 봐봐. 원래 아까는 막 부두두두두 하면서 쏘고 그랬는데 이렇게 이제 좀 쏘네.
Forward! Strike these rebellious fools down!
애들 부들부들 대는데 이거.
이거 어디까지 간 거야? 멀리도 갔다? 라인 배틀의 흔적이다. 파란색은 아군, 노란색은 아군, 빨간색은 적군. 불쌍한 것들. 우리 내장을 찾아보자. 여기 있네? 내장 5장 6부. 뭐 비슷하게 생겼는데 내장이. 일단 뭐 부대가 전멸하진 않았네. 이건 뭐 병력 없으니까 의미 없고. 자, 이러면은 얘들이 어그로가 끌린 덕분에 나는 저쪽을 갈 수 있게 됐지. 근데 이거 병력 이거 연전, 이거 그건데 상관없으려나? 이 회오리 뭐임 이거? 지나갔네? 한 종자가 성마당에서 놀고 있는 귀족 자녀들을 멍하니 보다가 확연한 마법 재능이 보이는 아이를 발견했다. 이들의 잠재능을 활용할 수 있을까요? 여제의 신하에게 알린다. 나 근데 여제를 못 뽑잖아.
여제의 신하기가 열린다. 관계수로 이거다. 유지비 마이너스 5% 이거군.
By the light of the lady.
자, 그러게 나도 되는지 모르겠다. 일단 내가 공성전을 걸어보도록 하지.
The lady wills it! Bretonnians, attack!
알아서 해보세요.
For glory!
이거 그 빨간색 원 안에 들어오는 거 알지? 그래야 같이 되는 거 알지? 이거 겹쳐야. 이렇게 한번 해봐. 일단 걸어놨다.
I go where the winds howl. By the comet. Move. On march.
됨?
Step to it.
안 되나 보네. 내가 공성을 걸어놔서 내가 해야 되나? 내가 공성을 걸어서 이거 공격을 못하는 건가? 건 사람이 해야 옆에 걸 데리고 가나? 한번 봐야겠네. 연합군을 해본 적이 없으니 이런 식으로. 근데 이론적으로는 동맹이니까 돼야 되는데. 동맹이 같이 있으니까. 매봉 여기.
건 사람이 전투를 해야 동맹도 돼요? 해보면 알겠지? 그렇지.
I am the Supreme Patriarch.
야, 내 유닛이 안 지켜.
Cleanse our land!
오, 한 소동 돌려봐? 한번 보자. 이걸 내가 조종하진 않을 거 아니야. 이러면 멀티로 연합군이 되나? 한 전투에서 두 명의 유저가 서로 컨트롤을 따로따로?